오늘 주일이니까 그래도 오늘 주일은 말씀도 얘기하고 뭐 그래도 은혜스러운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오늘 예배 딱 끝나고 집에 가시면 무슨 얘기 할 것 같아요? 집에서 하나님 은혜가 어떻고 진리가 어떻고 이런 얘기 할 것 같아요? 아니면 밥 먹었어? 애들한테 공부했어? 뭐 숙제했어? 자, 잔소리 모드로 들어가잖아요. 아니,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잔소리 모드로 들어가는 즉시 그 입은요, 영적인 입술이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의도를 갖고 내 입술을 하나님 말씀하고 plug in 하셔야 돼요. Plug in 아시죠? 전기를 플러그에 꽂아야 전기가 나옵니다. 어떻게 꽂습니까? 소리를 내시라고요. 소리를 내요. 할렐루야. 소리를 내지 않은 것은 묵상이 아니다. 근데 우리는 다 눈으로 해요. 눈으로. 또는 그냥 듣기만 해요. 아닙니다. 내 입을 말씀에 헌신하십시오. 내 입을 말씀에 드리세요. 입술을 가만히 두고 말씀만 듣거나 읽는 것은 별로 마음에 새겨지지 않아요. 이게 영적 원리니까 그래요. 자, 따라하십시다. 소리를 주님께 드리십시다. 자, 우리, 우리의 소리는요, 말에서 나오는 소리가 가장 크고 시끄럽고 빈도수가 많죠. 물론 뭐 코 푸는 소리도 있고 뭐 다른 소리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소리는 말하는 소리. 우리의 소리를 주님께 드리십시다.